예, 지금부터 제육 회 리캅스 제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요, 이번 제육 회 리캅스는요, 경북대학교 인문학술원 동서사상연구소와 불교학연구회 공동 워크숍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부에서 이제 무아, 그리고 비아, 무아윤회 이런 여러 개념들에 대해서 열띤 토론이 있었는데요. 이 부에서는 이 논문과 관련이 있지만 그다지 직접적으로는 관련이 없는, 혹은 그 이 논문의 주변부에 대해서 한번 자유롭게 토론해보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초청한 두 분의 토론자 선생님들께 질문을 하나씩 한번 요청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먼저, 김성철 교수님 먼저 한번.
예, 예.
네.
음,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논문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고요. 아무래도 그래도 논문을 읽다가 문득문득 좀 <laughs> 드는 생각들이 있어가지고 평소에 이제 제가 특히 무아설과 관련해가지고 생각하고 있던 거랑 논문이 이제 굉장히 많이 공감하는 부분도 있고 약간씩 다른 부분도 있고 하는데요. 한두 개 정도 좀 여쭤보고 싶은 게, 결국 이렇게 유형일과 같은 그 일종의 초기불교의 비아설이, 비아설적인 어떤 무아설이 주류라고 한다면, 그리고 특히 이제 용어 자체가 비동일시 disidentification인가요?
네.
그게 제가 평소에 초기불교의 무아설은 조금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상캬의 그 이원론에서 푸루샤를 이렇게 가로를 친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프라크리티가 푸루샤가 아니라는 사실만 열심히 강조를 하는 거죠. 푸루샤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해. 예, 이런 식의 어떤 유형하고 굉장히 닮은 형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푸루샤가 자아가 아니기만 하면, 아니, 프라크리티가 자아가 아니기만 하면 사실은 그게 해탈로 곧바로 프랄라야로 이끌지 않습니까? 비베카즈냐 발생으로. 이게 초기 불교의 무아설과, 그러니까 유형적으로는 크게 차이가 없어 보여가지고 이렇게 조금 큰 관점에서 본다면 사실 거의 한 현재 사천 정도의 그런 사고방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뭐 조금 더 그러니까 조금 넓게 크게 인도 사상의 자아론 어떤 유형이라고 하는, 인도 사상 전체의 자아론 유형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 혹시 그런 점이 있지 않을까. 예. 혹시 어떨까요? 그런 식의 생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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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좋은 지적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비하적 무아에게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 결국에는, 결국에는 어, 뿌루사와 같은 어떤 초월적 존재를,
그러니까 누군가를 남겨두는 게 아니냐, 약간 이런 식의 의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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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식으로 말하면.
그렇죠. 예, 예. 그런 식의, 예, 좀, 뭐랄까, 그 여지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어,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예, 있고, 사실 저도 이제 그런 우려 때문에 이제 후대에 그 어떤 절대적인 형태로 객관화된 형태의 무아설이 이게 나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건 바로 그러한 이제 뭐랄까, 그 어떤 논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계량화된 형태로 완전히 이제 절대적 무아를 이야기한 거고, 어, 어디까지나 우리는 좀, 저는 그렇습니다. 초기 불교의 형태에 좀 더 좀 친숙해보자. 초기 불교 있는 그대로 좀 받아들여보자. 그런 맥락입니다. 그래서 비하적 무아의 궁극에 있어서 초월적 자아를 상정한 게 아닌가. 그런 사고방식 자체가 이미 초기 불교적 맥락을 좀 벗어나 있는 게 아닌가. 서술된 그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음.
근데 이제 초월적 자아를 염두에 뒀다고 하는 그, 그런 어떤, 어, 어떤 그 우려, 어, 그런 우려의 어떤, 그 어떤 가능성을 어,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비하적 논의에서.
근데 선생님께서 논문에서도 상캬 언급을 간략하게 하시면서 그때 예로 드는 게 매, 어, 유형, 어, 유형이 사실 유형 분류가 복잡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머릿속에 들어오질 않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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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예.
초월적 자아에 관련해서, 예, 예,
근데 거기서 자, 느껴지는 것이 자아이다.
음,
그리고 다음번에 느껴지지 않는 것이 자아이다.
음,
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얘네들 다 잘못 알고 있는 거다.
음, 음,
뭐 이런 식의 스토리가 하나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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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뿌루사에 해당하는 게 느껴지지 않고 경험되지 않는 그런 자아가 있다라는 그 견해에 해당하거든요.
어, 어,
사실 상캬의 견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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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걸로 이제 보완이 된다면, 두 개가 같이 있다면은 이제 상캬하고는 차별점이 생기는 게 아닌가.
어, 어, 그렇죠.
약간 이런 생각이, 예.
그 지점에서는 차별점이 생기죠. 그리고 이미 그런 형태로 이제 무아를 설명하는 영역은 이미 비하적 유형을 벗어난 거죠.
예.
네.
나름대로 무아를 이게 절대화시키려고 하는 쪽으로 가는 거죠, 이미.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시도가 있었다고 하는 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예, 예,
하지만 그건 두세 건 정도 나옵니다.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그게 틀렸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디까지나 이제 주류적 경향으로서 무아와 그 부분이 일치하지 않는 측면이 있다. 어, 저는 이걸 이야기하고 싶고, 그다음에 부처님은 어, 뭐 십사무기에서도 나왔지만은 이렇게 형이상학적 질문에 대해서는 이게 이제 좀 뭐랄까 그것 자체가 일종의 견해로서 어떤 집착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예,
이 지점을 분명히 이야기했기 때문에 네, 그런 식으로 진행해 나가는 것 자체가 논리적 타당성은 있겠지만은 우리가 좀 그 어떤 실천적 관점에서 어, 항상 염두하고 좀 주의 깊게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실제로 저는 역사상으로나 교리상으로나 그런 쌍키아적인 사고방식이 불교 안에 나타났다고 보고 심지어는 주류적인 위치를 차지했다고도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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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독자부라는 이름을 통해서 푸루샤가 아니라 푸드갈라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사실상 공식적으로 유아론을 도입을 하고 뒷문으로 어, 세력으로는 현장에 가 있을 때만 하더라도 국내적으로는 인도 대륙 안에서는 오히려 더 큰 세력을 형성을 해 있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무아론, 형이상학적 무아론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이제 구사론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 변방의 사상이거든요. 캐시미르나 간다라 쪽에서 어떻게 보면 아쇼카 후기에 사실 교단 분열, 교단 통합을 반대하다가 뭐 자이든 타이든 밖으로 나간 쪽에 사상이 어, 현재 남아있는 문헌이 많은 덕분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 실제로는 역사적으로는 불교 내부에서는 분명히 유아론적인, 공식적으로 비아론도 아니고 유아론적인 사상이 주류를 형성을 해 있었고, 음, 그렇게 본다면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불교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펼쳐지지 않는다. 니까야가 비아설을 위주로, 그러니까 유형일과 같은 비아설이 다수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는 저는 뭐 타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시각 자체가 오히려 구사론을 통해서 본, 혹은 후기 아비달마의 좀 형이상학적인 시각을 통해서 본 초기 불교 경전 해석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거죠. 만약 정량부라면 어떻게, 독자부라면 어떻게, 어떤 경전을 전승을 하고 초기 경전이라고 그, 그들의 초기 경전의 형태를 어떤 식으로 해석을 했을까 봤을 때 초기 경전 안에 나타나는 푸루샤라든지 푸드갈라라고 하는 그런 용어를 <laughs> 유부가 익숙하듯이 가설적 자아가 아니라 이거는 어, 실질적 자아로 이렇게 하고 다수가 예, 오히려 유아론적인 해석을 취했었을 가능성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임, 임 선생님 뭐 보신 네, 유형 일기 오히려 독자부의 설을 지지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는 좀 크게 본다면, 예.
왜냐면 독자부에서는 항상 주장하는 게 오온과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요거를 피해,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 일을 피하기 위해서 그 짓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유형 일에서 색도 아니고 무슨 수도 아니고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색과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은 뿌드갈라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 메인, 메인스트림, 선생님 표현하신 메인스트림의 규정을 피해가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뿌드갈라를 규정하는 게 아닌가.
예, 예, 예.
네.
그, 충분히 가능한.
예.
사실 예, 그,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불교 교리 자체가 이게 이제 예, 이게 좀 정태적으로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논의 과정 속에서 이게 이제 그 뭐랄까 새로운 어떤 입장들이 계속 다듬어지고 구체화되고 이 부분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정량부나 독자부의 입장, 그러니까 비아적 무아를 극한으로 몰고 나온 이게 이제 입장이 있으니까 다시 거기에 대응해서 이제 좀 절대적인 형태로 무아를 주장하는 그런 어떤 입장들이 또 부사론을 통해서 이제 또 구체화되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게 보면은 어떤 교리의 어떤 발달사적 과정 전체를 놓고 이 문제도 다뤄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남세호 선생님 한번. 예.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임승택 교수님 그, 그 논문을 쭉 읽으면서요. 부처님이 무아를 설법한 취지가 어디에 있느냐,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 당시에 그 자설들을 좀 조사를 해보니까요. 그 자설들이 지금 이제 그 삼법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무상, 고, 무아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우파니샤드라든지 혹은 자이나라든지 니아야 바이셰시카라든지 좀 전에 말씀하신 그 상키아라든지 이런 학설, 그 학파의 자론을 반, 반박하고 부정하는 쪽으로 초점이 좀 맞춰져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제 우파니샤드에서 아트만이 우주의 제일원인이 브라흐만과 동일시되고 있거든요.
또 아트만이 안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사뜨짓 안 한다라고 해서 축복이라고 하는. 그 다음에 또 내적인 그 지배자다, 이렇게 또 이제 얘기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이 잘 생각을 해보면 이제 무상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 불멸의 자아를 주장하는 타학설들을 반대하는 그런 것이 되는 거고, 어, 고통이다라고 하는 괴로움이다라고 하는 것은 안 한다, 축복으로서의 아트만을 부정하는 거하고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무아 중에 이제 첫 번째 무아소입니다. 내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 타학파에서는 대체로 다 이제 자아라고 하는 것이 오온을 소유한, 소유하고 내부에서 지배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부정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느껴지는데요. 선생님은 그 무아설의 취지가 그 물론 실천적으로 이제 그 아, 아집을 제거를 하고 자아에 대한 집착을 제거를 하게 되면 온갖 갈애와 집착이 다 소멸한다라고 하는 쪽으로 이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것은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출발점으로서 비아를, 비아가 이제 그 니까야의 초기 불교의 니까야의 주류 경향이다 라고 했을 때 그 서술하는 양상이 무상고 무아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되는 걸로 봐서 타학파의 학설하고 이렇게 딱 대조되는 느낌이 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예, 그, 왜 이제 이미 이제 그런 논의가 많이 있었죠. 어, 그래서 무아설의 취지가 뭔가, 특히 이제 타파의 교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어, 무아가 이제 구체화됐지 않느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뭐 부처님 교설이라고 해서 하늘에서 또 갑자기 떨어질 수는 없으니까 타파를 비판한다고 하는 그 측면이 분명히 있죠. 근데 이제 에, 저는 이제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 무아 기본 취지는요, 집착으로부터 벗어나서 뭐죠? 열반의 성취라고 하는 그 목적성 하에서 나왔다고 봐요. 그게 일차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취지에서 타파의 어떤 교설을 고려했다고 하는 그 측면이 또 거기에 포함이 돼야겠죠. 근데 이제 제가 무아를 크게 이제 세 유형으로 나눴다라고 할 때, 예, 첫 번째 그 동일시 부정의 무아와 무아고, 그 다음에 이제 사변적 견해로서 무아를, 사변적 견해로서 무아를 배척하는 거죠. 무아마저도 배척하는 그런 유형은 철저하게 실천적 맥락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이 무아에 대한 어떤 절대화의 경향, 이건 뭐죠?
일종의 견해로서 제시한 건데, 바로 이 부분은 이제 본격적으로 타학파의 견해에 대한 비판으로서 이제 우리가 그 갈래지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타학파의 견해를 비판한 그런 입장에서는 일종의 이것도 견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더 근본 취지에서는 그 견해에 대해서마저도 집착하지 말라. 심지어 무아라는 견해마저 내려놔라. 이렇게 나올 때는 타학파의 견해가 중요시 될 수는 없는 거죠. 실천적 맥락이 더 큰 위치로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니까야 상에서는 이제 다양한 결로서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다. 이 지점을 우리는 좀 인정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모든 견해를 내려놔라는 유형 이에 속하는 그런 무아설과 관련해서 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예를 들어서 모든 사변적 견해를 부정하는 것은 굉장히 오래된 전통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수타니파타의 아타카바가에서부터 나오고 이제 고메즈가 이걸 프로토 마디아마카 마디아미카라고 해서 그러니까 중간으로 발전시키는 그 원형이다. 그렇게까지 이제 한 건데, 그러니까 결국 어, 한, 한 가지는 이게 과연 무아설의 유형일까 하는 이제 문제 하나 하고요. 어떤 견해를 적용시키더라도, 그러니까 어떤 주제를 이제 적용시키더라도 어, 이것과 저것의 어떤 분별과 판단을 모두 버려라 <laughs> 라고 하는 것이 큰 취지이지, 예, 단순히 이제 무아론의 한 유형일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아까 지금 가장 이 논문에 가장 이제 돋보이는 점이 니카야를 이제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전수조사를 해가지고 <laughs> 유형별로 이렇게 이제 한 건데, 굉장히 굉장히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큰 성과라고 보는데, 유형론의 약점이 한 가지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좀 이게 단편화시켜요. 평면에서 이게 많이 나타나고 이게 적게 나타나고 하는 정도는 보여줄 수 있는데, 먼저 지적할 수 있는 많은 그 지적할 수 있는 게 역사적인, 그러니까 이제 시간적인 관점이 약간 사상이 되어버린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관점에서 다른 관점으로 발전의 과정이 여러 시간적인 과정을 거쳐가지고 하나의 문헌에 담길 수 있는데, 그걸 이제 단편으로만 이렇게 봐가지고 하는 게 아니냐 하는 것에 좀 발견이 있을 수가 있고, 이건 많이 지적이 된 건데요. 또 한 가지가 금방 말씀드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거하고 같은 얘기입니다. 여러 유형이 있는데 사실 기원이나 전통이 사실 다른 전통에서 이렇게 막 섞여 들어온 게 아니냐. 니까야라는 게 워낙 큰 바다고 여러 설들을 다 모아놓은 거니까 이제 사실 다들 알다시피 많은 이 서로 모순되거나 이런 불일치하거나 대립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대기설법으로 하는 수도 있고, 근데 많은 이제 경우가 역사적으로 이렇게 이제 이 발전 과정으로 하는 것이 있는데, 금방 말씀드린 대로 다른 사고 방식이 이렇게 막 끼어들어 가지고 이렇게 혼재해 있는 그런 양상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특히 저는 유형 일과 유형 이는 굉장히 다른 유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유형 일은 굉장히 어떤 소위 말하면 어떤 지적인 전통에 예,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비동일시라고 하는 것을 아주 지적으로 파고들어서 하는 거라면, 유형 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비적인 방식으로 모든 생각을 아예 놔라 라는 좀 더 오래되고 좀 더 이제 뭐랄까요, 음, 신비적인 예, 그런 게 아닐까. 그런 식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그 부분을 이제 의식하고 있었습니다. 이 논문 쓸 때.
예.
그래서 초기 불교를 뭐 접근해 나갈 때 이제 뭐 역사주의적 관점에서 접근해 나가는 방식, 현대 유럽 학자들이 많이 이제 이걸 이야기하죠. 그다음에 이제 본질적인 뭔가가 있다. 본질주의적인 접근 방식, 이렇게 구분해서 이야기하고, 특히 이제 이런 입장에서 뭐 슈미트하우젠이라든가 페터라든가 뭐 이런 분들, 또 김성철 선생님이 번역하신 그 초기 불교의 이념과 명상에서 그런 부분들이 잘 논의가 되어 있는데, 사실 거기에 매칭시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리고 어, 지금 아직은 구체화시키지 못했지만 이 무아를 가지고 그러니까 역사주의와 본질주의 그 전체를 쭉 이제 연결시켜서 설명할 수 있는 소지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그렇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일단 그 큰 역사주의와 본질주의라고 하는 그, 그 흐름을 이야기하기 전에 일단은 이제 니까야상에 나오는 케이스를 하나씩 하나씩 수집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어, 좀 의미를 찾고 싶고요.
음.
아직은 그쪽까지 염두는 두고 있되 나간 건 아닙니다. 네, 그런 맥락에서 충분히 이해 가능합니다.
이 김성철 선생님 주신 그 질문이 사실은 재작년에 저희가 구월 달에 학술대회 할 때 이제 신재환 선생님 발표에서 예, 과연 니까야 전체를 붓다의 말로 볼 수가 있느냐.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 그게 전제되어 있다는 거죠. 그게 전, 그 전제돼서 그거 하는데, 예, 앞으로의 또 연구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의 질문만 드리고서는 끝낼게요. 선생님 논문 이제 뭐 다들 가수도 자기 discography가 있고 영화 감독도 필모그래피가 있고 이제 학자는 이제 논문 내력이 있는 거잖아요. 보면은 무아설에 천착하고 계세요. 왜 무아설에 이렇게 집중? <laughs> 왜 이 주제에, 이 주제에 왜 이렇게 어, 집중적으로, 네.
아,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선생님 자신에 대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제, 제, 그러니까 아까 남수영 선생님 이제 질문 들으면서 제가 좀 약간 말끔한 측면도 <laughs> 결국에 뭐, 이런 식의 무아라는 견해 자체가 결국에 이제 또 다른 형태의 갈등이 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무아설을 이야기할 때는 그 측면까지를 다 아울려서 무아라고 하는 견해에 집착하는 것마저도 하나의 분란일 수 있다. 이 부분까지 부처님이 다 고려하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아 근본, 다시 말해서 생각으로부터, 그러니까 자든 무아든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무언가를 부처님께서 이야기하셨고, 바로 이 무아라고 하는 이 주제를 통해서 바로 그 부분이 아주 집중적으로 또 논의될 수 있지 않을까.
음,
저는 이제 초기 불교를 접근해 나갈 때 기본적으로는 저는 이제 그 뭐랄까 실천적 맥락에서 항상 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걸 무아를 주장하는 내 자신에게 좀 연결시켜서 어, 생각해보고 싶은 어, 그런 예, 예, 욕구가 있습니다.
아, 수행적인 측면.
바로 그 지점에서 무아라고 하는 주제만한 또 매력 있는 주제는 없지 않나.
아,
<laughs> 저는 이제 그런 어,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 저, 무아하고 그 무집착하고도 관련이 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무아를 설하시게 된 이유도 본인이 이제 깨달음을 성취를 했는데 자유롭게 됐다.
음. 음.
갈애와 집착에서 벗어났다. 지금 말씀하신 것이 이제 무아에 대해서도 집착하면 안 된다.
음.
이제 그런 말씀하고 이게 매일 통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무아와 무아를 통해서 얻어야 되는 그, 그 최종적인 목적은 무집착의 상태로 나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네. 예, 예. 예, 예, 그겁니다. 결국에 무아의 교설이 우리에게 어떤 그, 우리 어떤 실존의 문제하고 연결돼서 우리에게 이제 다가올 때는 바로 그 지점이 강조되어야 하지 않냐. 그래서, 어, 이 논문의 어떤 기본 배경에는 그 부분이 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면은, 아, <laughs> 그래서 한, 하시고 싶은 말씀 한번 짧게.
아, 예, 시간이 끝났네요.
예.
음, 그, 주제가 이거라는 양반이 좀, 좀 엉뚱한 얘기입니다만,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네. 아, 아,
그러거든요. 사람들이 그 말 듣는 순간부터 코끼리만 얘기를 하거든요.
아, 예,
이 프레임이 빠졌다는 얘기죠. 저는 불교의 무아설이 좀 그런 오류를 아직까지도 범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아,
그러니까 부정하고 싶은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자아라고 하는. 사실 그 자아 개념이 이미 뭐랄까요, 철학적인 조형이나 실천적인 조형을 상실해버린 지 오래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그 프레임에 갇혀서 계속 그것을 부정하는 게 오히려, 어, 뭐랄까요, 코끼리를 더 생각하는 <laughs> 예, 그런 좀
예.
아니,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 그 무아설을 접한 그 충격에 그 순수한 마음을 잃으셨고, 임 선생님은 아직 그 고등학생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 거 아닌가요?
역효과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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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럴 수 있죠.
<laughs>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뭐, 하실 말씀
뭐 아주 중요한 말씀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그 지점을 항상 예, 예, 좀 암묵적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과연 무아를 내 삶과 연결시켜서 어떻게 이제 해석할 것인가. 아, 이게 이제 견해의 어떤 틀에 갇히지 않고 무아를 접근해 갈 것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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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엔 또 그것도 또 어, 어떤 무아의 어떤 덧에 예, 예.
결, 결국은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니까 형이상학적인 무아의 부정 측면이 아니라 현실적인 우리의 자아관념이 어떻게 형성되는가, 예, 하는 측면에 오히려 포커스를 맞추고 그것이 뭐 구사론이 되었던 유가행파 여러 문헌이 되었던 풍부하게 나타나는 어떤 이 자아 형성 과정에 대한 어떤 논의들, 여기에 조금 더 좀 첨차, 아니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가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과제이기도 한데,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무아 논쟁을 보면서 느낀, 느낀 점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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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이제 저 좋은 말씀이신데 무아도 결국 무집착의 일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아니, 왜 말해? <laughs> 예.
음.
듭니다. 무아를 말씀하셨는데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김성철 선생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에 동의를 하고, 어, 이제 뭐 그의 남수영 선생님 하신 말씀하고 다 연결이 되는 부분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자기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가. 여기에서는 자기 생각으로부터 자유도 포함되죠. 또, 또 거기에는 무아라고 하는 견해 자체로부터 어떻게 하면 자유로울 수 있는가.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은 무아라고 하는 그 지평을 깔아놓기 때문에 논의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역사적으로 앞으로는 무아의 어떤 연장선에서 자아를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부분은 우리가 이제 계속 공부를 하면서 구체화시켜 나가야 할 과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상으로 제 육 회 리카스 마치는 게 좋겠죠? 예.
네.
<laughs> 이상으로 제육 회 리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여러 가지로 부족한 논문에 대해서 어, 이렇게 에, 뭐 논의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멀리서 함형석 교수님 모셔가지고 어, 이게 전체적인 아주 핵심적인 부분을 우리가 어, 논의할 수 있도록 다 이렇게 틀을 깔아주셨어요. 그래서 어, 뭐 어, 전체적으로 어, 제가 부족한 부분, 그다음에 앞으로 나가야 할 부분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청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좋은 논문을 읽고 많은 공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